아, 냄새, 이 냄새. 야, 야, 비켜. 비켜봐, 아니. 나봐. <laughs> 새끼 염소들. 이야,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열여섯 마리, 열여섯 마리?
어, 열, 열네 마리인가 열여섯 마리인가.
아이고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마리네.
어.
열네 마리.
얘네들 먹여 살리려면 부지런히 뭐 먹을 거 되겠는데?
아,
엄청 먹겠는걸?
염소도 잡식이나?
그럼, 아니지. 채소만 먹어, 채소.
아, 같이 조금 먹어 들어가.
근데 밥이 섞여 있잖아요, 떡이랑.
아, 밥은 그런 거 먹지. 그, 보양식이지, 완전히.
아, 고기 안 먹어? 고기? 들어가. 들어가라고.
<laughs> 잘 먹네. 잘 먹어.
배고프겠지.
어? 응.
배고프겠지. 저기, 저기. 아, 쟤네들 먹이는 엄청 생기는데?
야,
엄청 많이 먹겠는걸?
많이 먹어.
아, 물을 먹이는 거야, 물로?
<laughs> 그게 물이야?
이리 와.
<laughs>
다 먹었네.
그렇게 해놓으면은, 아, 저렇게 해서 여, 열에다 녹는다고?
아, 야, 이, 녹기 전에 와서 먹어. 야, 내가 먹어.
야, 따뜻한가? 아, 아래 열이 나오네. 야, 물과의 생존이다, 물과의 생존. 추운 겨울에 새끼 나서 여기서 보듬고 있으라고 이렇게 열, 열 전등을 깔아놨네. 여기서 새끼 나라고.
어.
산순아, 아이고. 산순아, 산순아, 이리와, 이리와, 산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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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순아.
그렇지, 그래.
산순이 언제 왔어? 들어가면 안 돼. 확 깨물라고.
아, 진짜 너는 왜 그래?
산순아,
아, 내 진짜. 돌아가! 이 자식들이.
산순이 새끼 났나? 어? 산순아, 새끼 났어. 새끼를 낳은 모양이구나.
와서 지나한테.
이건 뭐, 개, 저, 염소, 염소 사료?
아, 저거, 유기농, 코, 팥, 팥하고 콩 이런 거
유기농. 어.
아.
수확한 거 이제, 저, 사람들이 못 먹은 거, 이거 손질해도 먹으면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염소 주는 거, 이거, 염소 인증받은 거거든.
아, 상품 안 되는 거? 어.
저기 축산 있잖아. 저거.
아, 사람 먹어도 되는데 하기 귀찮아갖고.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그걸 나누면 그걸 먼저 먹는 모양이지. 맛있다고.
이리 와, 이거, 이거 다 같이 보통 떼먹어도 되는 건데.
그냥 콩깍지 다 같이 있는 거구만.
어. 먹자.
목마르니까 눈 먹어. <laughs>
저 이것들 이제 다 된, 저 가서 먹는다고.
이가 시려울 텐데 안 시렵나?
뭘 싫어.
잘 먹네 눈. 눈을 막 먹자네?
오. 이 새끼.
근데 저 암놈은 얼른 가서 먹자네. 일등 저 콩팥을. 전문가인데. 키우는 거 염소 비슷한 거.
어, 좋아. 어휴, 저 새끼들이 막 또 먹는 소리.
물 대신 눈 먹어라.
물이 안 나오는 아픔이 있구만. 왜 그래, 아, 더 먹겠다고, 물이?
물이 얼어서. <laughs> 개 풀 뜯어먹는 걸 보더니 내가. 개는, 개는 일부러 풀 뜯어먹는 거야. 양치질 하려고. 저기 똥도 싸야 되고.
그래, 걔, 걔 속이 안 좋을 때, 그, 불 뜯어먹으면 하고 토하거든.
어, 개 속이 안 좋을 때 풀 뜯어먹는 거거든. 변비 때문에.
여기서 같이.